Projected View와 Detail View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Projected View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Projected View는 기존에 생성한 view를 특정 방향으로 투영하여 새로운 view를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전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Base View 기능을 이용하여 기준 view를 생성하면 바로 Projected View가 실행됩니다. Base View 아이콘을 클릭하여 Front 방향의 기준 view를 하나 생성하면 Projected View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냥 Close를 클릭하여 닫고 Insert 메뉴에서 View에 Projected View를 직접 실행합니다. 미리 생성해 놓았던 Isometric View를 기준으로 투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처음 생성한 view를 기준으로 투영됩니다. 기준 view를 변경하려면 Parent View 그룹에서 기준으로 지정하려는 view를 선택하면 됩니다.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게 되면 해당 방향으로 투영되며 수평 및 수직 방향이 자동으로 추정되어 정렬됩니다. 배치하고자 하는 방향과 위치에 클릭하면 투영 view가 배치됩니다. Hinge Line 그룹의 벡터 옵션이 Inferred가 설정되어 있어 마우스 커서의 위치에 따라 투영 방향이 자동으로 추정되어 결정됩니다. 하지만 Defined로 설정하게 되면 사용자가 투영 방향을 직접 정의할 수 있습니다. Specify Vector에서 Hinge Line의 기준으로 지정할 객체를 선택합니다. 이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하여도 선택한 객체를 기준으로 투영 방향이 고정됩니다. Reverse Projected Direction을 체크하면 투영하는 방향을 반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Settings 그룹에서 생성하는 투영 view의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으며 원하는 위치에 배치하면 투영 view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view를 투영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투영 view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Detail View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Detail View는 기존에 생성한 view의 특정 부분을 확대하여 새로운 view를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Insert 메뉴에서 View에 Detail View를 실행합니다. 타입 그룹에서 확대 영역으로 지정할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Circular는 원형으로 영역을 지정하고 Rectangle by Corner는 두 대각선의 코너점을 선택하여 직사각형으로 지정하며 Rectangle by Center and Corner는 중심점과 코너점 하나를 선택하여 직사각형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원형으로 지정하기 위해 Circular를 선택합니다. Boundary 그룹에서 view에 원하는 부분의 중심점을 선택하고 두 번째 점을 선택하여 원형 영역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지정한 원형 영역 크기만큼의 확대도가 표시됩니다. 기본적으로 기준 view의 두 배의 배율로 확대도가 표시되고 스케일 그룹에서 생성하고자 하는 확대도의 배율을 직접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Label on Parent 그룹에서 기준 view의 확대 부분에 표시할 라벨의 유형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None은 지정한 영역의 경계를 표시하지 않고 서클은 원형의 경계로만 표시하며 Note는 원형 경계 옆에 view의 라벨 문자를 배치합니다. 라벨은 원형 경계에 리더선을 추가하여 view의 라벨 문자를 배치하고 Embedded는 원형 경계 선상에 view의 라벨 문자를 배치하며 Boundary는 타입에 따른 실제 view 경계를 그대로 표시합니다. 즉, 원형 영역을 선택하면 원형으로, 직사각형 영역을 선택하면 직사각형으로 경계를 표시합니다. 라벨로 지정하고 원하는 위치를 선택하여 확대도를 배치합니다. 화면과 같이 기준 view에는 라벨 문자가 생성되고 확대도에는 view의 이름 라벨과 view의 배율이 표시됩니다. 생성한 view의 라벨을 편집하려면 기준 view의 라벨 문자 또는 확대도의 라벨을 더블 클릭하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Edit View Label을 선택합니다. 포지션은 확대도 라벨의 위치를 위 또는 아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View Label과 View Scale이 둘 다 체크되어 있어 확대도의 라벨과 스케일이 같이 표시되지만 원하지 않는 항목을 체크 해제하면 표시되지 않습니다. Prefix에서 확대도 라벨의 접두어를 변경할 수 있고 Label on Parent에서 기준 view에 표시되는 라벨의 유형을 변경할 수 있으며 Letter에서 view의 라벨 문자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문자 형식, 크기, 표시 형식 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확대도 자체를 편집하려면 확대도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Edit를 선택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NX의 Projected View와 Detail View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